<laughs> 감사합니다. 장 크게 주시네. 최근에 좀 안 보이시다가 돈 벌어 오셨네. <laughs> 감사합니다, 형님. 요즘 자주 못 와가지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바빴구만. 음. 육렙 찍히는데 자식이. 형이 까불지 말라고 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했어? 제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오바긴 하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승전보도 없는데. 음. 아, 탑 진짜 캐리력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. 음. 그래도 갱 한번 흡수하고, 음, 잘 되고 있긴 한데 일단은 한 이틀 전인가 끝났습니다. 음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탈진도 이제 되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
아이고. 아, 진짜 나는 왜 내 팀은 맨날 지냐. 진짜 신기해. 아, 병재 바꾸는데. 아, 진짜 요즘에 팀은 왜 이래? 음. 시즌 초에 진짜 너무 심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맵 환경.
적을 처치.
하, 나도 시즌 초에 좀 달려보고 싶다. 맨날 느린 시작해야 돼, 나는.
학살 중입니다.
아, 탈진만 아니면 그냥 킬인데. 대가리! 컷! <laughs> 어딜 그냥. 방금 좀 맛있었다, 친구. 안 빼고 들어온 거 좋았다. 음.
음... 탈진이어가지고 확실히 치속도 아니고 이거 딜계산이 조금 빡세긴 하다. 하... 치속은 그냥 솔직히 때릴 각만 나오면은 진짜 말파 같은 거 우딜 같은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따는데, 때리기만 하면은 각만 나오면은. <laughs> 트린 메타 왔습니다. 지금 트린 좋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근데 티몬이 안 따라주네 너무. 아, 내 티몬이 좀 살아났으면 좋겠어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필살 무빙 한 번 더? 이러면 안 간다. <laughs> 삼 타 안 맞아주지.